이 사법개혁을 우리가 관심 갖는 이유는 하나이고, 사법개혁의 그 핵심 가치도 하나입니다. 국민 주권을 관철시킬 수 있냐예요. 자, 입법, 사법, 행정 우리 삼권 분립했는데 입법 그리고 행정은 국민이 직접 뽑습니다. 국민 주권을 관철시켜요. 그리고 임기 지나면 또 갈아치웁니다. 그러니까 국민 주권이 작동을 해요. 그런데 사법은 우리가 뭐라고 해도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법부에 대해서 아무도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주권자이고 헌법 1조 2항에 따라서 사법부에 권한을 부여했는데 이걸 회수하거나 제한하거나 아니면 잘못했다고 얘기를 못해요. 이게 지금 사법부의 현실이고 사법개혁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사법개혁은 국민 주권을 관철시키는 방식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얘기했던 대표적인 인물들이 조희대, 지귀연이 나오는데 황당한 일들을 벌였잖아요. 아까도 제가 내란에 사실상 동조했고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후보 교체, 내란이 실패하니 비상계엄이 실패하니 이제 플랜 B를 가동해서 후보 교체까지 간 것 아니냐라는 것들을 저희는 보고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을 바꿔내는 것은 결국에는 국민주권을 관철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사법행정 얘기도 나오고, 그다음에 대법관수 증원. 대법관수 증원은 간단합니다. 기록을 읽고 재판해라. 너무나 간단한 논리 아닙니까? 사건이 많아서 기록을 못 봤다 하니까 그래 그럼 늘려줄 테니까 기록 똑바로 봐라. 국민주권을 관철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참여재판 늘리는 것과 그다음에 판사에 대한 징계 절차를 개선하는 것들, 그리고 대법원장의 지나친 권한을 집중되어 있는 권한을 분산시키는 것들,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법 왜곡죄 도입해서 잘못한 판사를 처벌할 수 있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급부상하고 있는 게 소위 말한 재판소원이라고 하는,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 필요하면 기본권을 침해했을 때는 헌법소원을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지금 빠른 시일 내에 아마 정기국회 내에 주요 입법 과제들은 법사위에서 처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